안녕하세요, 예진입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뭘 하지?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저희가 병원에 가면 처방을 받아서 약을 먹던 바르던 주사를 맞잖아요. 그런데 화장품은 약이 아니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입소문을 타서나 아니면 샘플을 한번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래서 샀는데 피부 다 뒤집어져서 버리기도 아깝고 돈만 버린 기분이고, 피부과에서 진료를 받는 것처럼 내가 쓰는 화장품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는 거예요. 피부과 원장님을 모셔서 제가 쓰는 화장품들을 다 보여드리고 화장품을 써도 되는 것이 맞는 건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얼마나 쓰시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아니, 너무 많으세요.
좀 많아. <laughs>
이거는 <laughs> 이거 다 쓰세요? 하루에 이걸 다 쓸 수가 없잖아요.
하루에는 절대 못 쓰죠. 이제 나눠서 조금 쓰긴. 나름의 이유가 있고 스토리가 있는 다들 제품들이란 말이에요.
일단 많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좋으면 사실 많이 안 써요. 그렇지 않아요? 피부 좋으신 분들이 뭐 여러 개 쓸 일이 있겠어요. 딱 필요한 거 쓰지. 그래서 피부가 안 좋고 염증이 있거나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쓴단 말이에요.
피부 안 좋... 네.
염증이 심했을 때는 이거 쓰고, 염증이 좀 괜찮았을 땐 요거 쓰고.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게 사실 더 안 좋아요. 필수적인 걸 한번 저희가 여기서 한번 꼽아보죠. 본인이 먼저 꼽아보세요.
그렇죠. 이제 클렌저, 스킨, 미스트, 로션, 크림.
클렌저, 스킨, 미스트, 로션. 다 필수라는 건가요? 지금 여기서?
네.
이건 뭐예요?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이요.
먼저 제가 자외선 차단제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SPF는 50, 그리고 PA 아까 말씀드린 플러스는 4 플러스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기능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죠.
좋은 거죠.
그래서 성분을 보면 제일 위에 올라와 있는 게 옥티녹세이트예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가 같이 섞여 있어요. 티타늄, 일단 유기자차가 메인이기 때문에 발랐을 때 백탁 현상이 아주 심하지 않고 특별히 아주 위험한 성분은 없어서 사용하는데 무리는 없는데, 제가 선크림을 사용하실 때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크림을 보통 여러 개를 쓰시는 분들의 문제가 뭐냐면 한번 개봉을 하고 6개월 혹은 1년 내에 다 써야 돼요.
네. 그렇게 짧게?
근데 이게 선크림이 여러 개가 있으면 그거 어떻게 다 써요? 그러니까 개봉된 지 오래되면 선크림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버리거나 빨리 써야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톤업 기능이 있네요.
이런 것도 많이 발라야 돼요? 이거 용량이 코딱지만 한데 이거 한 10번 바르면 끝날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조금 발라도 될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그럴 바에는 30 PA2 플러스만 충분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용량 많은 거.
그렇죠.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사실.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을 볼게요.
네.
크림도 4개를 쓰시는 거잖아요.
4개. 네.
일단은 겔 타입, 이제 타입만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겔, 이건 크림.
네.
그리고 겔 타입.
이것도 겔 타입이에요. 이것도 겔 타입이에요.
겔 타입이에요. 예진 씨 얼굴이 지성 민감성이기 때문에 겔 타입을 쓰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제가 뭐라고 했죠?
네. 네. 네.
겔 타입은 수분을 그만 날아가게 만들어요.
금방 날라가죠.
일단 제로이드는 병원용 화장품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요.
네.
그리고 제로이드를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무향이에요.
아, 얘가 그렇구나. 무향, 완전 무향에다가.
완전 무향이에요. 우리가 화장품 어떻게 골라야 되느냐? 성분이 적어야 돼요. 향을 낼 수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성분 가짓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제가 정담하건대 이 중에서 무향인 건 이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아, 맞아요. 닥터지.
RED blemish라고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붉은기 있거나 여드름성, 트러블성 피부에 바르라고 돼 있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그럼 성분을 보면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어.
나이아신마이드.
꽤 위에 있죠.
네.
그쵸? 그리고 판테놀도 이제 항염증 작용을 일으키는 거고요.
아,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도 항염증 작용을 타겟으로 하는 건 알겠어요.
네.
충분히. 그리고 이름을 붙임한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무슨 무슨 추출물 이런 게 있죠. 병풀, 사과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꽤 많고. 그러면 저희가 한번 제로이드를 찾아봅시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성분이 딱히 없어요.
네.
세라마이드 성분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각각의 성분들을 다 얘기하는 기보다는 치료용으로 사용될 정도로 안전하다.
네.
예를 들면 피부 장벽이 아주 많이 망가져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 아토피 피부염이에요. 그 아토피 피부염에도 저희가 환자들한테 권하는 정도의 제품이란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진 씨 피부에 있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얘를 로션 타입으로 바꿀 거를 제가 권해드리고, 여기까지.
음, 얘랑, 음,
버릴 거는 제가 일단 둘게요. 버리고 쓸 거는 일로 다시 가져오고, 그 다음에 미스트죠.
네. 미스트요.
이 미스트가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물을 뿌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메인은 사실 물이에요.
네.
크림을 바르는 정도, 로션을 바르는 정도, 그 다음에 미스트를 뿌리는 양, 그 다음에 팩을 비교하면 팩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예를 들면 30g의 화장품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 팩을 덮으면 그 화장품 한 통에 들어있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어요. 화장품 회사 입장에서 팩은 사실 많이 남는 장사는 아니에요. 그만큼 많은 성분을 리치하게 막 거기에 꾸겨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여기 이 안에 성분을 한 번 뿌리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거의 없긴 하죠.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미스트는 기분상 뿌리는 거예요.
그냥 물 수준 아니에요?
기분상.
아무 의미 없이 하는데 스킨 대신 쓰면 안 돼요? 저 스킨 대신 되게 많이 바르는데.
이제 스킨 얘기도 나오죠. 스킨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각질 제거랑 맞닿아 있는 얘기예요. 묵어있는 각질을 제거하면 피부가 광이 나고 느낌도 산뜻한, 거기까지예요.
맞아, 산뜻한.
거기까지는 좋은데 우리가 클렌징을 하잖아요.
네.
클렌징 폼이나 물로 씻는 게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불필요한 각질은 다 씻겨 나간다고 봐야 돼요.
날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히 피부 트러블을 가진 분들한테 100이면 100 다 얘기하는 게 스킨 쓰지 마세요. 토너 쓰지 마세요. 클렌징하고 바로 보습제로 넘어가세요.
클렌징하고 그냥 이거 딱 끝!
그렇죠. 그러니까 줄여야 돼요. 화장품은 뭐가 아니다?
화장품일 의약품이 아니죠.
그렇죠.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 왜 샀어요?
아, 돈 아까워.
저한테 물어보고 샀어요. 그렇죠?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은 아니에요.
아, 그러면 피부가 민감할 때는 최대한
네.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클렌저죠.
네, 클렌징이 2개거든요.
그럼 클렌저 얘기를 좀 하죠.
요즘 약산성 되게 유행하거든요.
봅시다.
pH 5.5?
네네.
이래가지고.
아니, 왜냐면 제가 이거 사실 처음 보는 거긴 해요.
네. 네.
저도 병원에서 이제 처방하는 병원용 클렌저가 있긴 한데 피부의 산도는 정상적인 상태에서 5에서 6 정도라고 보면 돼요.
그럼 5.5는 딱 그 중간.
그렇죠. 알칼리.
네.
알칼리 성분이 이제 pH가 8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네네.
걔네는 세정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니까 고체 비누 있죠. 고체 비누 하면은 머리카락도 엄청 뻑뻑하고 피부도 엄청 뻑뻑하잖아요.
아, 네. 뻣뻣해지죠. 네.
그게 알칼리예요. 그러니까 알칼리 성분을 쓰면 세정력이 높아지지만 반대로 피부는 자극이 된다. 그래서 예진 씨 피부에는 사실 더 맞을 수는 있어요. 이게 그리고 전성분표를 봤을 때 SLS, SLES 기억나시나요?
네. Sodium lauryl sulfate. 아,
기억하고 계시군요. 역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없는 상태예요. 아마 이 5.5를 지향을 했으면 그런 것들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근데 왜 두 개를 쓰시죠?
이거를 써봤는데 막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안 들어서.
그거는 그러니까 라로쉐포쉐 이것도 제가 아는 성분이고 민감성이나 여드름성 환자한테 이제 처방을 하는 실제로.
아, 실제로요?
그렇죠. 포밍, 예, 그렇죠.
실제로 피부과에서 라로슈포제를.
똘로리앙 포밍 클렌저는 이게 흔하게 많이 처방하는 클렌저고, 이걸 한번 전성분표를 찾아볼까요, 제가?
아,
지금 딱 비교했어요.
네.
똘로리앙이 몇 개죠?
어머.
9개죠.
진짜 많이 없네요. 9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안전한 거예요. 뭐가 문제가 생길 게 적고, 근데 씻어지는 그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아까 얘기했던 SLS, SLES 이런 거 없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똘로리앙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니스프린 다시 또 이쪽으로. 예진 씨와 이 화장품 컨설팅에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건 아니에요. 일단 이건 아니고 이거를 쓰시는데, 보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피부는 아니란 말이에요. 민감성, 저항성, 지성, 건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은 Simple is the best예요. 물론 저항성 피부면, 전 사실 저항성 피부거든요.
네.
아무리 뭘 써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알러지 같은 게 생겨본 적이 없어요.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피부.
근데 민감성 피부는 조금이라도 잘못된 걸 쓰면 바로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심플한 게 좋아요. 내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본인이 지금 사용하는 제품, 그 다음에 쓰지 못하는 제품이 많거나 이날 저날 사용하는 제품들이 너무 여러 가지이신 분들은 개수를 줄이세요. 근데 개수를 줄이는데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물론 화해 어플리케이션 이용할 수도 있지만 화해에서 주는 정보는 그 성분에만 국한돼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 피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저희한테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가까운 피부과를 가셔서 반드시 컨설팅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피부과 가면 이런 거 가져가면 이거 쓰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기도 해요?
근데 요즘에는 화장품을 공부하는 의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화장품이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화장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화장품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잘 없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생기거든요, 요즘에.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생기는 문제가 굉장히 많고, 저희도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감당이 안 돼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성분에 대한 공부도 해야 되고, 그거 조합도 그렇고 저희도 사실 되게 힘들어요.
자, 오늘 이렇게 423 화장품 컨설팅의 첫 번째 이야기를 보셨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드리는 423TV의 예진이가 되겠습니다. 많이 사랑 부탁드려요.